안녕하십니까, 게임빌런 카니형입니다. 오늘도 영웅입지전 삼국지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오늘 보실 이벤트는 어떤 거냐면, 자, 여기 보이시는 제멋대로 행동하면 세워지지 않는다, 요 이벤트입니다. 발동 시간은 백팔십구 년 팔월에서 백팔십구 년 십일월, 굉장히 짧습니다. 동탁은 하씨의 외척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고 조정을 장악하기 위해 장수를 폐위시키고 어린아이를 내세워 천하의 대란을 일으키려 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어, 트리거 조건으로는 동탁, 원소, 여포, 조조, 하씨가 생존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이벤트를 볼 수 없는 금기 조건으로는 플레이하는 무장이 동탁이나 이유, 하씨, 정원, 하진일 경우에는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 직접 경험 조건으로는 동탁 세력 소속이거나 아니면은 동탁과의 관계 등급이 최소 일 급, 그냥 얼굴 한번 비추기만 해도 돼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역천이 있는데 이 역천을 하려면 동탁과의 관계 등급이 최소 이 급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역천을 하기 위해서는 친구 단계까지 올라가셔야 되고요. 요거는 아마 하씨와 유변을 구출하다라고 나와 있네요. 하씨랑 그 소환제죠. 걔네를 구출하는 게 역천이고요. 요거 이벤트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선법 활성화 하겠습니다. 자, 척후병이 보고하면서 이제 이벤트가 발동이 됐고요. 동탁이 연회를 베풀어 주시니 반드시 제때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또 뭐 백 일 안에 낙양 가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구십 일이네. 구십 일 안에 낙양을 가야 되네요. 바로 가면 되지. 동탁이 지금 정권을 잡은 상태죠. 여포는 정원을 죽이고 동탁군에 귀순을 했고요. 중요한 일을 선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불렀습니다. 오늘날 황제는 연약하고 무능합니다. 홍농왕을 폐위시키고 진류왕을 황제로 세우겠습니다. 따르지 않으면 즉시 참수하겠습니다. 이거 협박이네. 어, 불러놓고서 협박한 거야. 내 말 안 따르면 죽이겠다고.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십니까?
누가 감히 삼국 앞에서 방자하겠는가. 아, 여포가 있으니까 뭐 손 쓸 수가 없네. 조조는 이제 폐위 될 거라고 예상을 하죠. 정관아, 자중해. 원소가 지금 동탁하고 부딪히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나 다름없으니 다른 방법을 찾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왕윤이 생각을 하죠. 이러고 이제 몇 년 뒤에 연환계가 터지고, 동탁은 장자를 폐위시키고 어린아이를 세우려 했지만 실제로는 하씨의 외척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한 것이다. 진류왕은 겨우 아홉 살이라 더욱 통제하기 쉬우니 이 일은 이미 기정사실화 됐다. 먼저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낫겠다. 동탁이 마음대로 이제 주무르려고 하고 있는 거죠. 어, 원소 덤빈다, 덤빈다. 원소 여기서 하야를 하나 얘가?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보면 하야라는 것 같고, 원소는 너무 무례하다. 이유야, 너는 그를 어떻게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원씨 가문은 사세 삼공입니다. 그가 호걸들을 동원하여 사람과 말을 모으고 천하에 불만을 품은 역적이 거사를 일으킨다면, 이거 동탁 들으라고 하는 얘기 같죠? <laughs> 함곡관 동쪽은 반드시 태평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일단 좀 달래네. 원소한테 남피태수를 주죠.
아, 진류왕이 유협이지. 동탁이 그때 반해가지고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탁이 얘를 황제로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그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하씨는 이제 반발을 합니다. 유변을 폐위를 한다고 하니까. 왕사도 쫄? 왜 아무 말도 없어? 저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씨 지금 좀 빡쳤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와, 못 참고 나왔다. 정관 덤볐다가 모가지 댕강당했죠? 진짜로 이제 동탁이 덤비면은 모가지를 댕강댕강 하고 있어요. 왕유는 이때부터 이제 동탁을 참살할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조조는 지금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덤비면은 모가지가 잘리고 찬성을 하면은 아 이게 또 세상에 나를 지탄할 게 뻔한데 그래도 잠시만 참자. 살아야지 뭘 하지 않겠습니까? 죽으면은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제 그 유협 헌제가 즉위했죠? 어, 채용이 여기서 나와.
한때 장인어른이었는데. 어, 거부를 하나, 채용이? <laughs> 거부하니까 동탁. 거부하면 구족을 멸할 것이야. 어떻게 거부해, 이러면. <laughs> 와, 협박 장난 아니다. 이게 왕궁 걸어다니다가 지금 이유를 만났거든요. 어, 그렇죠. 이유가 이제 독살을 하려고 하는 거지. 유변을. 근데 그거를 제가 발견을 한 거죠. 어디로 가십니까? 좀 의심스러우신데. 따라가, 따라가. 눈치챘죠? 궁중에서 어떻게 마음대로 술병을 들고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까? 용왕궁 방향으로 가는 걸 보니 유변이가 위험하구만. 하태후도 위험하구만. 자, 여기서 거부를 하면 유변과 하씨는 그대로 독살당하고요. 찾아가서 뿌리를 뽑아야죠. 이유가 저 짓을 못하게끔 해서 찾아가겠습니다. 어? 무슨 일로 오셨어요? 동탁 당황했죠? 방금 이유대인께서 술병을 들고 하태후 마마의 침궁으로 가시는 것을 봤는데 주공께서는 그 모자를 독살하실 계획입니까? 무슨 말 하, 하, 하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지 이놈? 응? 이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왜 안 돼? 그 둘이 남아있으면 재앙이란 말이야. 그들 외에 내가 어떻게 조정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겠는가? 걔네가 없어야 돼.
주공, 오늘 제후들은 당신이 상경한 대해, 상경한 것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습니다. 만약 이때 하씨와 홍농왕을 독살한다면 천하의 사람들이 왕을 시해하고 반역한 자로 간주되어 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일으킬 것입니다. 너 아직 기반이 약하잖아. 어?
开火吧！
아, 열세 상황이네? 근데 뭐 상대가 동탁이니까요. 아구무원으로 닥치기 하고
答不上来。依此计而行。
됐다. 만물실은 가지고 있다가 다음 턴에 써서 공격 못하게끔 해야 되겠다.
容我到来。开火 吧！
아무 말도 못하쥬. 만물실 써서 공격도 못하게 하고
万无一失。小牌，讨论一下。
끝났네. 어? 동탁이 설득당했는데 관계가 좋아진다? 어, 일리 있네요. 그러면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까? 계속 그들을 유폐시키고 보호를 명분으로 삼는다면 상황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후에게 약점을 주지 않을 거고요. 기반을 닦으신 후에 계획을 세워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 당신은 사려가 깊으니 당신의 말에 따라 행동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영안군으로 가서 이유를 불러오겠습니다. 홍농왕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 아들은 왜 찾으시는지? 아, 좋은 술이 있어서 드리러 왔습니다. 먼저 마셔라. 아, 동상국이 준 술을 안 마신다고? 만약 욕을 마시지 않는다면 내 호위병의 예리한 검 두 자루를 받아도 된다. 얘도 동탁한테 보고 배운 게 협박하는 거. 어. 얘 하녀죠? 지금 마시세요! 어, 하씨 좀 눈치를 챘나 본데?
이년 내 입에 뿌리려고 하다니 미쳤구나! 하진이 멍청한 오라버니는 왜 도적을 상경시킨 거야? 어, 결국엔 근데 하씨가 좀 판단을 잘못했으니까 동탁이 들어왔겠지? 너희들은 시간을 끄는 걸 보니 누가 구하러 오는 걸 기다리는 거냐? 주군께서 우리 모자를 핍박하시니 하늘이 돕지 않으십니다. 너는 주왕을 도와 나쁜 짓을 하면 구족을 멸할까 두렵지 않느냐? 그만해! 나 왔어! 그만해! 이유 이 자식아! 어, 동탁 상국은 방금 병령, 명령을 내렸습니다. 태후와 소제는 털끝 하나라도 건드리지 마세요. 네가 뭔데? 이미 상국 대인께 장단점을 분석해서 드렸는데 이는 천하의 역적을 화나게 하고 우리 군을 불리하게 만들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상국 대인은 심사숙고한 끝에 내 건의를 받아들였습니다. 말 들으세요. 동탁의 뜻이야. 네, 직접 확인하러 가야겠소. 해봐 이 자식아! 목숨을 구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리고 이 은혜는 저희가 반드시 마음에 새길 것입니다. 훗날 기회가 있으면 꼭 보답하겠습니다. 지금 보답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하태하고 유변은 목숨은 건졌는데 지금 계속 이제 갇혀 살아야 되는 상황이죠. 이 모자가 완전히 도망치려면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나오고 정관은 사망 판정이 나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조조는 진류로 갔고 원소가 남피로 갔고 유비가 평원에, 포신이 제남에, 공융이 임치에, 유대가 복양에, 한복이 업에. 딱 나왔네 이거. 원술도 열로 갔고 유표도 내려갔고 요 이벤트가 끝나면은 바로 이제 군웅할거 그걸로 넘어가네요. 그 자리 배치가 동탁 밑에 있던 애들이 다 하야를 해서 거병을 한 상태로 바뀝니다. 장로까지 있어. 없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하씨와 한소제가 이유한테 독살당하는 것을 막는 것으로 이 이벤트가 종료가 됐습니다. 동탁과의 관계 등급이 이 급이 되지 않으면 역천을 발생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발동되기 전에는 동탁하고 친분 관계를 이 급 이상으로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벤트 보셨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이벤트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